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양봉교육중앙회입니다. 어, 자, 지금이 일월 달이고 벌들은 한창 쉬고 있을 때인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고 여러분들 소식을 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십이월 혹은 일월 해가지고 벌을 깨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많아서 이제 여러분들께 벌 깨우는 거 관련해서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또 이렇게 켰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저희 양봉장인데 눈이 왔죠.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어, 일단 봄벌을 깨우시는 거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자유예요. 그런데 그 봄벌을 깨우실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이 몇 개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깨우지 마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제가 어, 원장님이랑 제가 강의를 하면서 누차 말씀드리고 유튜브 상으로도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유튜브에서 남들이 보는 걸 하고 남들이 벌을 깨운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그때 벌을 깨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보시, 이, 지금 보세요. 눈이 오고 있거든요. 일월 달에 눈이 이렇게 아직은 활발히 올 시기입니다. 활발하다 그래야 되나? 아직은 이제 추위가 안 가시고 한창 추울 시기가 일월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눈도 이렇게 오고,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기예보상으로 최저기온이 영하 십오 도가 떴어요. 영하 십오 도가 뜰 정도로 아직도 날씨가 많이 추운 상태입니다. 이런 날에 남들이 벌을 깨우는 영상을 봤다고 해서 조바심을 가지고 나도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벌을 깨우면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벌을 일찍 깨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벌을 깨우는 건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일찍 깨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형적인, 지리적인 상황이 또 맞고, 그 다음에 본인이 여러 해 벌을 깨워본, 일찍 깨워본 기술이 있어서 이제 깨운 다음에 성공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깨운다고 해서 나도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조바심 하나만 가지고 깨우시게 되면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일월달 혹은 십이월 달에는 날씨의 변동폭이 크다 라는 것을 감안해 주시고 남들을 따라서 깨우시는 거는 좀 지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들 따라 하는 거는 지양하면 좋겠다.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사항, 날씨가 지금 따뜻하다고 깨우시면 안 됩니다. 자, 방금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일월, 십이월에는 원래는 좀 안 이랬어요. 안 이랬는데 이제 근 한 사 년 정도 전부터 해가지고 일월 달 날씨가 굉장히 변동폭이 커요. 원래 십이월까지는 변동폭이 좀 있다고 해도 일월 달에는 항상 이 낮은 기온을 유지하고 뭔가 안정적인 낮은 기온을 유지했는데 요즘에는 또 그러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또 더 심해요. 날씨 기온의 변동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늘 따뜻하다고 해서 깨우면은 이런 식으로 갑자기 내일 영하 십오 도를 맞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늘 하루 괜찮다 해서 깨우시는 게 아니라 열흘치, 요즘 일기예보 잘 나오거든요. 열흘치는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열흘치 일기예보를 보시고 그 다음에 날씨 변동폭이 없다 싶으면은 그때 깨워주셔도 되고, 가장 좋은 거는 너무 조바심을 가지지 마시고 열흘뿐만 아니라 한 이 주일 정도, 내 경험상 이 주, 삼 주 이 정도는 날씨가 꾸준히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될 시기다 했을 때 깨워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월동에 들어가는 온도 같은 거는 제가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봄벌을 깨우는 온도는 사실 말씀드리기가 좀 힘듭니다. 요거는 이제 왜 힘든지는 저희 월별 강의 혹은 어 정규 강의에서 자세하게 배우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일단 힘듭니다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온도에 깨워라 라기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온도가 유지되는 시기에 깨우는 게 낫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화분떡을 좋은 걸 먹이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봄벌을 깨우실 때 봄벌을 깨우는 기술, 요거에만 약간 집착하시고 봄벌을 깨우는 시기, 일찍 깨우면 좋다라는 거에만 집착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어, 봄벌 깨우기의 핵심은 화분떡 먹이기와 온도 관리입니다. 온도 관리나 유지는 이제 날씨가 도와주거나 기술이 도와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화분떡 먹이기, 화분떡 먹이기는 전적으로 이제 사람의 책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좋은 화분떡을 먹여주셔야 하는 건데, 왜 좋은 화분떡을 먹여주셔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분떡은 애벌레들이 먹는 이유식 같은 개념인데, 이제 영양소가 부족하면은 당연히 어린 애벌레가 크는데 약간 어 이제 안 좋은 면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화분떡을 먹여야 하는 것이고, 또 좋은 화분떡을 먹이면은 그 애벌레가 건강하게 잘 커서 여러분들한테 꿀을 잘 따올 수 있습니다. 저희 중앙회에서 만드는 이 화분떡, 저희가 이 화분떡을 지금 몇 년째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는데, 애초에 저희 교육생들을 상대로, 회원들을 상대로 만들어서 판매하던 제품이고, 또 저희가 직접 먹이기 위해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어, 애벌레에게 좋은 단백질을 많이 추가했고요. 좋은 천연 비타민 같은 영양제를 많이 넣어놨습니다. 저희가 자신있게 만들기 때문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화분떡이니까 저희 걸 구매해 주신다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더군다나 올해 말씀드릴 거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너무 벌을 키우는 데 있어서 재정적인 부담을 드리기가 싫어서 가격을 동결시켰습니다. 이게 가격 동결시킨 걸 왜 굳이 말씀드리냐면은 택배값이 어, 이 화분떡 박스가 하나 이십 킬로그램죠. 너무 비싸다 보니까 택배값이 올랐습니다. 택배값이 천 원이 올랐는데 저희가 그거를 굳이 여러분들께 천 원을 더 내고 받아라 라고 그런 돈을 전가하지 않고 저희가 그 손해를 떠안고 여러분들께 작년과 똑같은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원자재 가격도 계속 올라요. 설탕값이 오른 거는 말을 안 하셔도 알고 계실 거고, 뭐 화분값 이런 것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원재료 값이 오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원재료 값을 메꾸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몇백 원, 몇천 원 더 올려 팔면은 결국엔 우리 양봉산업 전체의 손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안고 갈 수 있는 한은 최대한 안고 가기 위해서 올해는 가격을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 화분떡을 구매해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강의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봄벌 깨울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을 대비하는 어, 월별 강의가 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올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